지금 이제 제가 어, 요 세팅을 우리 모험가 난이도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제 악몽으로 넘어오고 고행으로 넘어오고 계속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딜하고 딜하고 그리고 이제 생존이 꽤나 잘 챙겨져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이 기력도 많이 딸리지도 않고, 아이템 같은 경우는 그때그때마다 계속 이제 조금 바꿔서 달았는데 유동적으로 챙길 수 있는 부분하고 형님들이 꼭 가져가시면 좋은 부분하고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투구에는 그 기본 기술로 때리면 피해 감소 부여하는, 이거는 이제 방어 챙기려고 챙긴 위상이에요. 그래서 개인 취향에 맞게 다른 걸로 쓰셔도 되고, 갑옷 같은 경우는 탈출의 위상인데 주변 적에게 피해를 받으면 연막 수류탄을 떨어뜨려 십 초 내에 다음 공격 다섯 번을 회피합니다. 제가 피해를 받으면 주변에 연막 수류탄을 떨어뜨려서 생존을 할 수 있게 챙기는 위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요거는 좀 가져가시면 생존할 때 도움이 좀 됩니다. 장갑 같은 경우는 피하기 또는 그림자 걸음 사용할 때 포, 뒤에 폭발하는 섬광 수류탄 더미를 남겨요. 그래서 제가 피하기나, 피하기가 이제 우리 스페이스 요거죠, 요거 그림자 걸음 요거잖아요. 이거를 쓸 때마다 제가 쓰는 시점에 이제 뭔가 수류탄들이 딱 터지는 거를 보실 수 있는데, 그래서 머리 위에 이렇게 약간 뺑글뺑글뺑글 돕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제가 중간에 싸우다가 이제 들어갈 때는 사실 상관없고, 들어가서도 이제 뭔가 피하는 느낌으로 한 번씩 피하기나 그림자 걸음을 좀 써주면 그 몸 무리 안에 있던 애들이 이제 정신 못 차리니까 생존할 때 좀 도움이 되죠. 음, 데미지용이라기보다는 그 계속해서 군중 제어를 걸어주기 위한 목적이고, 바지 같은 경우는 제가 만용을 지금 어제 먹었어요. 만용이 없으면 그냥 방어기제 다른 걸로 사용을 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장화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그림자 걸음을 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림자 걸음이 추가 충전을 얻습니다. 저는 이 거-, 그림자 걸음하고 그 질주가 있는데 그림자 걸음을 쓰는 이유가 얘가 저지불가가 되거든요, 쓰면은. 그래서 제가 뭐 예를 들어 거미줄에 발이 묶였어요. 그러면은 걔를 이제 풀기 위해서 얘를 씁니다. 그래서 보통 들어갈 때 잘 안 쓰고, 고행이니까 들어갈 때 잘 안 쓰고, 들어갈 땐 그냥 걸어서 들어갔다가 이제 잡다가 뭔가 이렇게 묶였을 때, 군중제가 걸렸을 때 그거를 풀려고 그림자 걸음을 써요. 그래서 얘를 추가 충전해주는 유린자 위상으로 사용해서 쓰고 있고, 요거는 꼭 가져가시면 좋아요. 생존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목걸이 같은 경우는 불복, 음, 이것도 방어기제죠. 요걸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반지 하나에는 지금 발파덧, 이 빌드에서 필수적으로 사용을 하는 위상이죠. 보시면 자신의 덫 기술에 영향을 받는 적에게 직접 피해를 주면 최대 삼십 퍼센트 확률로 대상이 취약해집니다. 보통 그래서 덫을 깔고 때리는데 걔네들은 음, 확률적으로, 행운의 적중 확률적으로 취약에 걸리는 거죠. 자만하는 가락지는 원래 이제 다른 거를 쓰고 있었는데 그 만용을 먹어서 만용 옵션이 이제 생명력 백 퍼센트 위로 이제 뭔가 치유가 되면 보호막이 계속해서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위상은 자만하는 가락지로 증댐되는 걸로 바꿨습니다. 상황에 따라 형님들이 희망하시는 걸로 바꿔서 끼셔도 될 것 같고, 무기! 무기에 끼는 거는 이게 이제 뻥튀기가 되니까 중요한 걸로 꽂아놔야 되겠죠? 칼춤꾼. 회전 칼날 빌드할 때 반드시 필요한 칼춤꾼. 옵션은 뭐 극피, 사실 치피 뭐 이런 거 챙기면 좋을 텐데 그냥 일단 대충 맞춰놨어요. 어. 올라오면 무기 같은 경우는 무조건 이제 깡댐 높아서 기본 옵션 수치 좋은 거 받고, 그리고 그 밑, 그 다음에 이제 유효. 제가 규탄을 신성으로 일단 먹어서 한쪽으로 이제 끼워서 착용을 하고 있고, 원래는 이 재빠른 위상도 있고 요거 가속하는 끼고 있다가 이제 무기 깡댐이 높은 팔백십오짜리를 얻어가지고 요걸로 이제 저 위상이 없어요. 저 원래는 가속하는 끼고 싶었는데 없어가지고 일단 재빠른으로 끼고 있습니다. 음, 음. 아니, 보시면 거의 유효 옵이 많이 없는 게 되게 많아요. 지금은 진짜 일단 칠백이십오 상한선까지는 계속 그냥 아이템 높, 정말 네 개 옵션이 다 똥이어도 <laughs> 그냥, 그냥 높은 걸로 끼고 있습니다. 어, 어, 어. 높은 거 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템 설명은 지금 이 정도 되고, 지금 현재 기준으로 그 옵션 좀 보시면 뭐 극화 십칠 점 칠 퍼센트 쭉쭉쭉 내려가서 극피 백십삼, 그리고 쭉쭉쭉 없어요. 뭐가 없어요. 뭐 초반이니까 사실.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서 형님들이 만약에 이 회전 칼날, 제가 지금 이거를 뭐 이름을 덫을 두 개를 써서 쌍덫 그리고 독주입까지 같이 써요. 쌍덫, 독주입, 음, 빌드, 회칼 빌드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쌍덫, 독주입, 회칼 빌드 발음 어렵죠? 쌍덫, 독주입, 회칼 빌드 사용하실 거면 음, 일단은 그 고행에서는 올라오면 이제 살아야 되니까 살아야 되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림자 걸음 추가 충전하는 거 꼭 가져가시면 좋고, 이거는 약간 플러스 알파적인 건데 피하기 했을 때 섬광수류탄 터지는 거 가져가시면 네, 좋고, 여기서 이제 생존을 확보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 봐봐요. 그림자 걸음 들어가요. 그리고 들어가면서 이제 움직이면서 섬광수류탄 터쳐요. 애들 막 이제 빙글빙글 돌게 만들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계속 내가 맞으면 애들한테 또 연막수류탄 터트려요. 음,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제 생존을 챙기는 거고, 딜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증댐 뭐 증댐 이런 식으로 공속 공속 증댐 이런 거 초반에 챙기시면 되고, 핵심은 이제 칼춤꾼이죠. 칼춤꾼. 음, 칼춤꾼 요거 챙기시면 되고, 지금 정복자는 형님 지금은 뭐 물론 올리면 올릴수록 굉장히 딜 증가나 운영하는 데 도움이 되겠지만, 초반에는 오십 대까지 오십부터 이제 그 초반에는 사실 정복자의 스탯 하나하나가 그 하나하나씩 봤을 땐 크게 유의미하진 않아요. 그래서 스킬 정도만 잠깐 보여드리면, 그 구멍 뚫기 오른쪽으로 지금 꺾어서 사용하고 있고, 회전 칼날 왼쪽으로 꺾어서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튼튼함 흡수의 일격 어, 챙겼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그림자 걸음 챙겼죠? 그림자 걸음, 그림자 걸음 이제 오른쪽으로 이렇게 꺾어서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서 무기숙련 챙겼고, 여기는 이제 밀쳐내거나 넘어뜨린 후 삼 초 동안 해당 적을 극대화 확률 증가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멍해진 애들한테 극대화 공격을 적중시키면 이제 넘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보시면 챙겨가는 게 뭐 밀쳐내거나 넘어뜨린, 이 넘어뜨리는 게 이제 뒤에 그 덫에서 나오거든요. 넘어뜨리면 이제 극확 증가하고, 여기서는 애들이 멍해지면 공격시키면 넘어집니다. 넘어지면 극확 증가합니다. 이런 식으로 연계가 돼 있죠. 그리고 여기 이제 기만 기술에서는 맹독덫 사용해서 이 맹독덫을 이제 깔아요. 그리고 맹독덫을 발동할 때 이게 쫙 약간 뭔가 이렇게 줄 당겨지는 소리 나면서 탕 터지면 이제 애들을 넘어뜨려요. 그렇죠? 넘어뜨리면 마찬가지로 극확 증가, 이런 식으로 가져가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착취, 건강 및 부상 상태의 적에게 주는 피해 증가, 그리고 아기, 취약한 적에게 주는 피해 증가, 그리고 이제 덫을 두 개를 쓰고 사냥을 좀 빠르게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입을 암흑주입으로 일단 가지고 갔어요. 자, 암흑주입 보시면 이제 그 무기에 이제 검은색 오라 이렇게 쫙 나오면서 이렇게 이제 사용이 되는데, 일단 왼쪽으로 꺾고, 자, 얘로 지금 때리면 감염된 적은 사망 시 폭발하면서 주변 적들에게 피해를 주잖아요. 주 폭발이 적을 이 초 동안 취약하게 만들죠. 어. 그리고 이 암흑주입 때문에 이제 챙긴 게 요거 요거. 그 우리가 초반에는 어스름이나 이런 반지를 먹으면 거기서 이제 군중 제어 걸고 기력을 확 땡길 수 있는데, 저는 아직까지 못 먹었고, 그리고 없어도 지금은 굴러가게 만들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계속 딸리면 짜증나잖아요. 평타로 때려야 되고, 물론 평타가 빠르긴 하지만. 근데 이거를 하면 암흑 피해로 적을 처치할 때마다 기력을 이십씩 생성합니다. 그래서 기력이 제 보시면 잘 안 딸려요. 물론 도적 빌드 자체가 이제 구멍 뚫기랑 회전 칼날이랑 계속 이렇게 때리다 보면 기본 기술이 빠른 편이라 잘 차긴 한데, 그리고 이제 독 관련 패시브로는 중독 피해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중독된 적이 주는 피해가 감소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중독시킨 적 하나당 공속이 증가합니다. 음, 그래서 뭐 공속을 잘 챙기셨으면 얘를 빼고 뭐 이런 식으로 찍어도 기력이 좀 더 딸리면 되겠죠? 유동성 있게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궁극기에서는 이제 죽음의 덫, 죽음의 덫을 이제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덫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적이 범위 내에 들어오면 그게 발동이 되는데, 음, 피해를 주고 이 속성 때문에 애들이 끌어당겨줍니다. 음, 끌어당겨줘요. 그리고 재사용 대기 시간이 굉장히 길어요. 사십육 점 구 초거든요. 근데 속성에 죽음의 덫으로 적을 처치하면 재사용 대기 시간이 십이 초 감소합니다. 이렇게 이제 가져갈 수 있겠죠. 음. 막 한두 마리 있을 때 들어가서 싸우면 안 되고, 얘네를 돌아가지고 모아가지고 이제 독덫 깔고 거기 이제 죽덫 깔고 애들 싹 모아가지고 타타타닥 치면 이 재감까지 돌아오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패시브 같은 경우는 신경자극이랑 그리고 덫 숙련, 그 다음에 아드레날린 촉진, 그 다음에 신속 이렇게 챙기고, 마지막은 핵심 지속 효과는 여기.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요 기술이 덫 기술의 영향을 받는 적에게 직접 피해를 주면 최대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최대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재사용 대기 시간이 또 감소하죠. 그러니까 덫 영향을 받는 애들한테 피해를 주면 거기에서 또 확률로 덫 스킬이 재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섬광수류탄 더미를 떨어뜨립니다. 기절, 멍해짐, 넘어뜨림, 군중 제어가 많죠. 이런 식으로 군중 제어가 많아서 여기에서 이제 이 목걸이가 조금 이제 유효할 것 같아서 이 심장, 이 심장이 유효할 것 같아서 요걸로 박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음. 일단은 대충 비약은 하나 먹고. 음, 음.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사냥하는구나 정도만 참고하시고 leveling 할 때 세팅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고 단으로 가면 이제 레벨 백이 되고 조금 더 높은 단계를 돌 때는 세팅을 바꿀 예정이니까 독주입 쓰고, 네. 그 다음에 들어가서 덫 채워서 일반적으로 덫 안에서 싸워주는 게 좋긴 해요. 음. 그리고 이제 직업 고유 옵션은 내면의 시야로 이렇게 활용을 해서 이 머-, 내면의 시야가 지금 보시면 전문화는 내면의 시야를 쓰고 있는데 이 내면의 시야가 이제 뭐, 그 몬스터 머리 위에 표식이 이렇게 생겨요. 그럼 걔를 이제 때리면 표식이 있는 애를 때리면 여기가 이제 차거든요. 이 기력이. 그리고 이게 다 차면 이제 기력을 무한으로 쓸 수가 있어요. 그때 이제 그 전까지는 제가 보통 이제 이렇게 구멍 뚫기랑, 음, 구멍 뚫기랑 회전 칼날을 같이 이제 쓰고 있고, 이제 그게 딱 차면 회전 칼날만 계속 박습니다. 그래도 기력이 안 나요. 어, 맞아요. 규탄 쓰면 연계 쓰는 게 좋긴 한데 바꾸기 귀찮아가지고. <laughs> 어, 규탄은 연계가 좋긴 해요. 네, 이런 식으로. 규탄이 연계랑 이제 호환성이 좋아가지고 한 마리 있을 땐 사실 이렇게 덫을 다 쓰면 좀 아깝긴 하죠. 쿨이 많이 돌아오지 않으니까. 오. 야, 덫 좀 밟아라. 몽골이 얘들아. 이렇게 지금 보라색으로 돼 있을 때가 내면의 시야가 그 돌아왔을 때거든요. 어, 그러면 그때는 계속 때려야 돼요. 어, 아플 것 같아. 딱 봐도. 응?
어우, 죽을 것 같은데? 좀 피하고. 아, 너무 아픈 맵을 골랐어. <laughs> 어, 그래. 거기 안 통해. 어? 돌아오면 계속 뭔가 죽을 것 같이 안 죽죠? 계속 음속이 걸려가지고 덫을 깔고 쓰면 들어가서 걷다 깔고 때려요. 깔고 장판 오면 피해주고. 와! 아우, 나이스. 이게 패드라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타겟 설정이 좀 어려워서 왔다리 갔다리 하네요. 근데 도적치곤 들어가서 때려도 잘 안 죽죠? <laughs> 어, 잡았네. 그런 식으로 터지죠, 수류탄. 중간중간에 피하기를 좀 써주는 게 좋아요.
얘가 계속 넘어지죠? 보시면? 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맞으면 안 아픈 게 아니라 얘가 못 일어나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애, 얘가 때리면 아파요. 어. 때리면 아파요. 당연히 아프고. 그래서 좀 피해줘야 돼요. 손가락이 아파서. 음. 템 세팅을 좀 더 맞추면 여기서 이속이 빨라질 것 같아서. 눈이고
시간이 더 필요해.
때려, 때려. 보라색일 때 때려.
시간이 더 필요해. 충전할 시간이 필요해.
이건 이제 도적분들이 플레이 하시다가 막 이런 거 보이면 무조건 들어가면 죽어요. <laughs> 덧던지 각을 보셔야 됩니다. <laughs> 네. 덧던지 각을 보셔야 되고 무조건, 무조건 들어가시면 안 돼요. <laughs> 들어가면 윽, 억 하고 죽습니다. 네. 경험담이에요. 덫을 깔고 그 안에서 이제 피감, 중독된 적 등의 뭔가 피감 효과를 받으면서 애들한테 이제 그 말뚝들을 때리는 빌드라, 음, 그 말뚝들 때릴 자리 못 잡으면 그러니까 애들이 막 다 퍼져 있어요. 그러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음. 그래서 저는 보통 질주를 들어갈 때도 많이 쓰긴 하는데 그것보다는 어, 아, 덫을 지금 써버렸네. 그것보, 음, 그것보다는 약간 이제 빠져나올 때 많이 쓰는 편이에요.
땡겨. 나이스. 그래서 계속 기력 확인하면서 네메네시아 돌아오는지 체크 좀 해주고, 네메네시아를 쓰실 건지 아니면 이제 그 연계 점수를 쓰실 건지는 약간 취향으로 하시면 됩니다. 연계 점수를 보통 사냥할 때 쓰시다가 보스전 같은 때 갈 때는 네메네시아를 쓰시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넘어뜨려야 돼요. 계속 넘어지고 저는 계속 회칼을 쓰죠. 더 쓰고 쫄지 마. 뭘 많다고 안 쫄아도 돼요. 계속 때리면 됩니다. 음. 그래서 대신 장판을 좀 봐주면서 이렇게 아까처럼 공포나 저지불가 걸렸을 때 일주 한번 써서 풀어주고, 그럼 그 상태에선 딜이 안 들어가니까 덫 밖을 벗어나면 되게 아파요. 아씨, 뭐야 뭐야 갇혔어. 니들이 왜 니들을 가두니? 더 깔고 조금 더 쓰고 때리고. 오케이. 극등이 나이스.
시간이 더 필요해. 충전할 시간이 필요해.
모으고 보스가 있는 곳에
충전할 시간이 필요해.
여기 맞나?
시간이 더 필요해.
오, 어, 아까는 이렇게 어, 덫을 깔아놓고 제가 이제 군중제어 걸려가지고 벗어났죠? 하늘 쳐맞고 죽었어요.
시간이 더 필요해.
<laughs> 여기 맞나요? 저쪽이구나. 웬만하면 겉에서부터 깎고 들어가는 게 좋겠죠.
충전할 시간이 필요해.
너무 몰아가는 것.
문 열어라. 어, 맞네요. 하면서 갈게요.
기력이 부족해.
여기가 이게 돼. 이게 돼. 할 수 있을까? 안 되네. <laughs> 문 열려 있어야 되나? 한번 더 해볼까? 안 되네. 벽은 안 되나 보다.
시간이 더 필요해.
음, 나이스. 여기도 있었구나. 한 마리씩 천천히 할게요. 여기 먼저 까고, 오케이. 그러면 오케이.
시간이 더 필요해.
이거 하고 나이스.
준비가 안 됐어.
나이스. 하나 먹고 나머지가 어디 있었죠? 어, 뭘 보여요? 아, 기다려봐.
시간이 더 필요해.
말뚝은 여기서 계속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다 끝나는데 몇 분 남았어요?
시간이 더 필요해.
아까 있었는데?
준비가 안 됐어. 시간이 더 필요해.
이 분? 그래. 야, 문 열어. 문 열어. 빨리 가.
시간이 더 필요해.
갑니다. 갑니다. 덤벼. 자, 애니메이션 터졌을 때는 계속 때리고.
준비가 안 됐어.
네. 끝나면 펼쳐주세요.
시간이 더 필요해.
한번 스위프트하게 써주면서. 오케이, good, good, good. 거의 잡았습니다. 저도 잡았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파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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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초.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laughs> 가자.